여긴 빛마저도 버린 대륙입니다. 태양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울부짖는 바람에 뼛속까지 시린데 아무렇지도 않으신 것 같군요. 왕자님, 괜찮으십니까?
부관, 병력은 전원 도착했나?
거의 다 왔습니다만 일부 함선은 아직...
알았다. 우선 적절한 방어 태세를 갖춘 주둔지를 건설해야 한다. 어둠 속에서 무엇이 우리를 노리고 있을지 모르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천박한가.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네, 전하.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모든 이들을 돕겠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얼음 트롤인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빛과 함께하리라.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다친 사람 있습니까? 섬기겠습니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위험한 상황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물론이지. 내 분노를 느껴라. 좋은 생각이다.
바라시는 대로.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네, 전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좋은 생각이다.
네, 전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위험한 상황인가?
무슨 일이십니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전투 태세로!
준비됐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과 함께하리라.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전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즉시 행하겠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아, 금광이구나. 저기에 기지를 건설하자.
적의 공격이다. 피해라!
이런 맙소사. 언데드가 아니잖아. 다들 살아있잖아.
무라딘? 무라딘 브론즈 비어드님이십니까?
이럴 수가. 자네가 우리를 구출하러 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구출이라고요? 사실 당신이 여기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상관없네, 왕자. 어떻게든 도와주기만 하면 되니까. 우린 공격을 받아서 뿔뿔이 흩어졌네. 지원해주면 정말 고맙겠네.
물론 도와드리겠습니다. 어서 가시죠. 위험한 상황인가?
뭐가 필요한가?
예, 나으리. 네, 그러죠.
좋아, 가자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서 갑세.
일 번 사수 대기 중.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죠? 좋아요.
위험한 상황인가?
어디로 가지?
빛과 함께하리라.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작업 준비 끝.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필요한 게 있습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예를 위하여.
무슨 일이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작업 완료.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위험한 상황인가? 좋은 생각이다.
아, 당신이군. 알겠다, 오버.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에이, 안녕.
모든 이들을 돕겠다.
더 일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빛과 함께하리라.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한번 해볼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가 도래했노라.
작업 완료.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위험한 상황인가?
작업 준비 끝.
좋은 생각이다.
전투 준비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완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빛과 함께하리라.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좋아요. 예, 나으리.
연구 완료.
작업 준비 끝. 더 일하라고요? 그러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네. 그렇게 합죠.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빛과 함께하리라. 물론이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작업 완료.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디로 가지?
작업 완료.
좋아, 가자고.
무슨 일이죠? 예, 나으리. 더 일하라고요?
위험한 상황인가?
알겠습니다, 나으리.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장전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에이, 안녕.
무슨 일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명예를 위하여.
네. 그러죠. 작업 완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물론이지.
저기 있네. 그런데 아직도 언데드에게 공격받고 있군.
제군 진격하라. 드워프들을 도와줘야 한다.
무슨 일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을 배신한 자여.
그래, 바로 이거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구원받지 못하리라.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나으리.
빛과 함께하리라. 좋은 생각이다. 좋은 생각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연구 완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위험한 상황인가? 그렇게 하겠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아, 당신이군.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일하라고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무슨 일이죠?
빛과 함께하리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예를 위하여.
네, 전하. 가는 중입니다.
어디로 갈까요?
위험한 상황인가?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무슨 일인가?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난 준비됐네.
무슨 일이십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더 일하라고요? 좋아요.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그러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갈까요?
위험한 상황인가?
작업 완료.
연구 완료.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하겠다.
어디로 가지? 에이, 안녕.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예, 나으리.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네. 그렇게 합죠.
당장 싸우러 가시죠. 연구 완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무슨 일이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지.
전투 준비 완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안녕하쇼. 안녕하쇼.
아, 당신이군.
작업 완료.
필요한 게 있습니까?
더 일하라고요? 좋아요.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갈까요?
뭐가 필요한가?
위험한 상황인가? 좋은 생각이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좋아, 가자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아, 당신이군.
네, 전하.
연구 완료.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그렇게 하죠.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알았다, 본부.
말가니스가 저기 숨은 게 분명하다. 당장 파괴해야 한다.
지도새도 모르게 접근해주지. 알았다, 본부. 지도새도 모르게 접근해주지. 뭐? 저쪽이라고? 음속 장벽을 돌파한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예, 나으리. 좋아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연구 완료.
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필요한 게 있습니까? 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작업 준비 끝. 네. 예, 나으리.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더 일하라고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좋아, 가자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다, 오버.
당장 싸우러 가시죠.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에이, 안녕.
작업 준비 끝.
도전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네.
연구 완료.
네, 전하. 가는 중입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디로 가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일 번 사수 대기 중.
빛과 함께하리라.
필요한 게 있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예를 위하여. 위험한 상황인가?
에이, 안녕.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디 광 좀 봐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디로 가지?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안 그런가?
업그레이드 완료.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안녕하쇼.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준비됐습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무슨 일인가?
좋아, 가자고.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내 분노를 느껴.
어디로 갈까요?
더 일하라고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갈까요? 이동 개시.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안녕하쇼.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일 번 사수 대기 중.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아, 당신이군.
뭐가 필요한가?
위험한 상황인가?
당장 싸우러 가시죠.
무슨 일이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난 준비됐네. 해보세나.
일 번 사수 대기 중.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안녕하쇼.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제 다 됐군요. 그런데 여기서 뭘 하고 계셨습니까?
그게 말이지. 여기 얼어붙은 황무지 어딘가에 고대의 차원문이 존재한다고 하네. 그걸 이용하면 서리안이라는 눈곰이 숨겨져 있는 속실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하고. 우린 서리안을 찾으러 왔네. 그런데 그 고대의 차원문에 다가갈수록 점점 더 많은 언데드가 나타나지 뭔가.
아서스 왕자님, 말가니스의 흔적을 찾지 못했습니다.
상관없다. 영원히 달아날 수는 없을 테니까. 부관, 여기에 우리 주둔 기지를 건설해라.
네, 왕자님.